방탄소년단 슈가, 가요대전 첫 출연 의지 불끈. 점. 방탄소년단 슈가가 이십오일 오후 서울 구로구 고척스카이돔에서 열린 이천십칠 에스비에스 가요대전 레드카펫 행사에 참석해 포토타임을 갖고 있다. 이천십칠 에스비에스 가요대전은 넘버원, 넘버원이라는 주제로 인기가요를 통해 올 한 해를 빛낸 일 위 가수들이 총출동한다. 워너원, 트와이스, 레드벨벳, 방탄소년단, 엑소, 블랙핑크, 비투비, 여자친구, 선미, 위너, 갓세븐, 엔시티 백이십칠, 이적, 엄정화 등이 참석해 특별한 무대를 꾸민다. 유희열과 아이유가 엠씨를 맡아 진행되는 가요대전은 오후 다섯 시 오십 분부터 생방송된다.